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아이 면역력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아이템, 바로 정원삼 육 년근 고려홍삼정 삼백육십오 스틱 키즈입니다. 아이들 건강 챙겨주려고 홍삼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문제는 쓴맛 때문에 아이들이 잘 안 먹는다는 거. 이 제품은 육 년근 홍삼으로 만들었는데 맛을 부드럽게 해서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스틱형 개별 포장으로 돼 있어서 외출할 때도 가방에 쏙 넣어주면 끝! 위생적이고 간편해서 엄마 아빠들한테 딱이죠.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는데요. 백 포 기준 가격은 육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와우 회원이시면 육만 육천삼백십 원까지 할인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쿠팡답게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도착! 배송 걱정 없어서 만족도 최고였습니다. 환절기마다 아이가 감기 달고 산다, 면역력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쓴맛 때문에 홍삼을 싫어했던 아이들도 이건 비교적 잘 먹을 수 있을 거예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